후반대부터는 좀 운이 풀리는 기운인데 그게 좀 짧아요, 이분들이. 근데 이제 귀인 같은 귀인이 들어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순간의 귀인은 또 들어와요. 이 삼재가 좀 빨리 와요. 그래서 운기가 빨리 바뀌는 상황이 오거든요. 이미 지나간 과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음. 제가 이렇게 양띠 보니까 양띠분들이 용띠해에는 집의 성주나 뭐 직업이 예, 예, 바뀐다거나 약간 이런 게 조금 변화가 있으신 것 같아요. 이 삼십사 세 분의 양띠분들은 노력 끝에 낙이 온다는 거예요. 이분들은 이 좀 많이 고생하셨어요. 그동안에 인간 배신도 있었고 내가 믿던 사람들한테 힘들기도 했고 돈, 그러니까 노력에 비해 돈도 없었고, 그렇다면 이 후반대부터는 좀 운이 풀리는 기운인데 그게 좀 짧아요, 이분들이. 길게 가려면 누군가 옆에 있어야 되는데 그 귀인을 다 만나지는 못하셨어요. 근데 이제 귀인 같은 귀인이 들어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순간의 귀인은 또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 삼 세, 삼십사 세 같은 분들은 이 내년 초반까지는 괜찮고, 근데 후반에 이런 이 삼십사 세 양띠분들이 이 삼재가 좀 빨리 와요. 그래서 운기가 빨리 바뀌는 상황이 오거든요. 그때는 조금 상담을 하셔서 어떤 게 맞는지, 아니면 이 귀인이 맞는지 따라갈 건지, 아니면 내 거를 차릴 건지, 그때는 결정을 하셔야 된다라고 나오네요, 지금 보면. 그리고 삼재가 빨리 오는 만큼 액매기를 조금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, 이 삼십사 세 분들이 원진이 조금 껴있어요. <laughs> 이 사주들 안에. 그게 뭐냐면 좋은 사람이 와도 내가 도와줘도 그분이 좋다라는 느낌을 받고 결국에 나를 하극상을 일으켜서 뛰어넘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들은 어 그냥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있을 때 쓰고 없을 때 안 쓴다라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런 분들은 그래서 뭔가를 투자를 해라 뭐 이렇지는 않지만 차를 사야 되겠다 그러시면 그 목적에 맞는 통장은 하나를 좀 만들으셔서 그걸 이, 삼 년 이후에 분명히 대운이 오실 때, 어, 그 삼재 안에서도 또 대운이 오시거든요. 그때 기회를 잡으셔라 아, 라고 생각이 들고요. 사십육 세 기미생 분들은 이분들은 건강을 좀 먼저 조심하라는 얘기가 먼저 나와요. 내가 상복을 입든 아니면 내 주위에 누가 돌아가시든 이 상복 얘기가 먼저 들거든요. 근데 이 대체적으로 양띠분들이 집의 운이 좋다고 그랬잖아요. 성주의 운이 좋다고 그랬잖아요. 올 같은 경우에.
그래서 성주를 담당하시는 그 조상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대운을 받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이 삼재를 풀어야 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얼른 무당집이나 아니면 점집 뭐 이렇게 절에 가시는 데 있으시면 상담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오면 좋겠지만 <laughs> 그래서 잘 상담을 하셔서 이런 거를 어, 좀 피해 가시는 것도 좋고 좋은 거는 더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십육 세 분들은 그동안에 스트레스가 있으셨다면 그게 좀 정리돼요. 정리가 되고 사업도 확장이 되고 내 집도 안정이 되고 당첨운도 있고 좋거든요. 좋은데 이미 지나간 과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 과거를 해결을 할 때 현명하게 해결을 해야지 된다라고 올해는 그게 들어와 있다. 그래서 이 무당분들하고 어, 저 같은 분들하고는 좀 밀접하게 관계를 하시는 게 좋다. 올해는. 음, 그러네요.
네.
음, 그리고 헛성주가 들어와 있어요. 좋기는 하지만 헛성주기 때문에 지키지 못할 집 아니면 묶이는 집 이런 것도 어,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바람, 나를 죽이는 인연이, 칼을 꽂는 인연이 들어오실 수도 있으니 망신살을 조심하셔라 라고 하시네요. 오십팔 세. 이 오십팔 세 분하고 칠십 세하고 저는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틀린 거를 얘기를 드리면 오십팔 세 분들은 조상복이에요. 그동안에 조상을 잘 대우를 하셨다면 하늘의 천운이 아니라 내 조상이 그동안에 감복을 하셔서 이분들을 살려주는 운이 앞에 와 있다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는 대운이세요. 이게 나이나 사주의 대운이 아니라 조상복으로 대운을 갖고 오시는데 이런 분들은 재산이 늘어나죠. 재산이 늘어나고 작은 재산이 큰 재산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재산이 들어올 때 아, 이거 가지고 뭐 성공하겠어? 어, 이상한 집이야. 그냥 조금 세나 받아먹고 살려고 사셨는데 의외로 그게 재개발이 되신다거나 나한테 큰 운을 주신다거나 식구 중에도 좋은 소식이 있으신 거지. 내 자식이나 취업도 잘 되고 뭐 성, 뭐 이렇게 <coughs> 사업도 확장을 하고 그리고 이 그동안에 뭐 안 됐던 일들이 예, 운기적으로 합격을 했다는 소식도 받으시고 그런 게 좋으셨 게 들어와 있다. 식구가 늘고 그러시겠죠? 그리고 칠십 세도 비슷하다고 그랬는데 이분들도 좋기는 하나 안 좋은 것만 약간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분들은 성향상, 성격상 외골수의 고집이신 분들은 불조심하라고 나와요. 욱하는 성격에 내가 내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나를 잃어버리고 남을 해할 수 있는 기운이 다분하다. 이게 연초보다 연말보다 이 가운데 부분에 한 사, 오, 육 뭐 이런 부분에 갑자기 욱하셔서 그냥 나, 그 사람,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화가 나서 그냥 그러고 말 싸움이 나까지 잃어버리는 해가 되실 수도 있다. 욱하시는 거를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아, 그렇게 들어와 있네요.
감사합니다.
네.